네, 지금 건 USB 플레이를 따님한테 선물을 받아서 잘 쓰고 있다가 어느 날 아무리 충전을 시켜도 이렇게 파워를 켜고 나면 이제 작동을 하다가 이렇게 그냥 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전기 이상 없냐, 그래서 다른 걸로 해도 똑같고 제가 이거 테스트 해보니까 충전기 이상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제가 분해를 해서 뭐가 원인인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제가 보기에는 배터리 불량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대체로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비중이 떨어져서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소리도 바꿔. 네, 이렇게 결국은 이 배터리가 비중이 감소한 거죠. 아무리 충전을 넣어도 자기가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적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로 조립을 해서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지금 이제 배터리를 교체했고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파워를 넣고 빠방 플레이. 네, 이제 이제 안 꺼지고 잘 됩니다. 원인은 충전지가 비중 저하로 오래 쓰다 보니까 불량이 된 겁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큐.